예. 朝鮮の畜生バカ野郎みんな泥棒です。윤석열さんいっぱい無罪ですよ。이재명さんいっぱい有罪ですよ。 아, 조요토미 히데요시가 쳐들어왔다. 무찌르러 가자. 어이야 디여차 어이야 디여 어이여차 뱃놀 아잔나. 조희대, 박영재, 신숙희, 권영준, 오석준, 서경환, 엄상필, 노경필, 이수견, 마용주, 한성진, 지귀연, 법비에게 철퇴를. 어이야 디여차. 윤석열이 심우정, 지귀연이 조희대, 잔머리를 굴려봐도 국난 극복이 주인인 국민 내 놈들이 당할 소냐. 심청이는 아버지 위해 바다에 몸 던지고 조희대는 윤석열 위해 불구덩 뛰어든다. 어야 어야 뱃놀이. 조요토미 히데요시는 도강의 쥐가 되고 박영재, 신숙희, 권영준, 오석준, 서경환, 엄상필, 노경필, 이수견, 마용주 박조던 개가 됐네. 어야 어야 어기 여차 뱃놀. 법복 입고 주권 훔치는 도둑놈 저기 있다. 인정사정 봐주지 말고 확실하게 처벌하자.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 있고 법비놈들이 개판을 쳐도 막아낼 국민이 있다. 어야 어야 어이 자진모로 넘어가겠습니다. 어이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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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디야. 우두머리는 조희대요, 조희대 고문 박영대요, 윤석열 동기 마용주요, 800원 해고 오성준이 정극부요, 신수피요, 고래환장 권영윤이 조국유죄 엄상필이 최강훈 유죄 서경환이 아빠 찬스 이수견이 부화대동 공영피디 일시판사 한청진이 윤석열 정부 지귀연이 민주대한의 역정놈들 자비 없고 용서 없다. 어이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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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야디야. 윤석열이는 산책하고 법비놈들 바로하니 대한민국 풍전등화 민주주의 위기일발 전봉준의 후예들아, 독립군의 자손들아, 안중근의 돈을 받고 윤봉길의 길을 받아 행동하는 양심되고 깨어있는 시민되어 법비놈들 박멸하고 대한민국 후회되자. 어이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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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야디야. 법비놈들 미친 거니 아기환송 왜한 거니 일심 판결 베낀 거니 선거 개입 들킨 거니 부끄러움을 잊은 거니 안땡이가 구운 거니 뻔뻔한 건 병인 거니? 양심이란 없는 거니? 특검받을 준비된 거니? 이제 감옥 가는 거니? 민주시민 힘을 내어 대한민국 구해내자! 어기야 어기야 어기야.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6월 3일 민주정부 세워놓고 민주시민 함께 뱃놀이 가잔다.
소라 소라 푸르른 소라, 새바람에 떨지 마라. 창살 아래 내가 묶인 곳 살아서 만나리라.
모든 것의 시발점은 계엄 선포. 수계를 따라 아래 것들이 내란의 동조. 대법원마저 가담해 내린 정치적 선고. 정의를 고의로 지연해 없어진 법원의 쓸모. 욕심쟁이 내란핑 따라잡는 느린 촛불핑. 서로를 마주보며 코끝이 찡 눈물이 핑. 하지만 이건 국민의 권리와 자유를 찾는 과정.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가는 위대한 여정. 정상적인 대법관이 포함되면 안돼. 빠른 선고로 위계 회부한 전원합의체. 너희가 보여준 앙상블은 악의 연대. 1, 2심 법률의 석이나 똑바로 해. 읽어보지도 않고 형처리한 6만 쪽. 억지로 밀어붙인 1심 판결문 반복. 절차도 논의도 판결도 선고도 모든 게 졸속. 광란의 실제로 참사를 일으킨 희대의 폭주족. 이 모든 것의 시발점은 비상계엄 선포. 수계를 따라 아래 것들이 내란의 동조. 대법원마저 가담해 내린 정치적 선고. 정의를 고의로 지연해 없어진 법원의 쓸모. 욕심쟁이 내란핑 따라잡는 느린 촛불핑. 서로를 마주보며 코끝이 찡 눈물이 핑. 하지만 이건 국민의 권리와 자유를 찾는 과정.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가는 위대한 여정. 계엄 앞에서는 절차를 지켜보자 하더니 대선 개입은 전력으로 앞만 보고 달리기. 이들이 따른 건 헌법이 아닌 본인의 정치적 의지. 이들이 버린 건 양심 상식 그리고 법치의 원칙. 사법 쿠데타로 드러나버린 내란 카르텔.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내란 수괴와 한패. 내란 세력 박멸과 민주주의 회복의 과제를 방해하는 놈들을 기다리고 국민의 탄핵. 이 모든 것의 시발점은 비상계엄 선포. 수계를 따라 아래 것들이 내란의 동조. 대법원마저 가담해 내린 정치적 선고. 정의를 고의로 지연해 없어진 법원의 쓸모, 욕심쟁이 내란핑 따라잡는 느린 촛불핑, 서로를 마주보면 코끝이 찡 눈물이 핑. 하지만 이건 국민의 권리와 자유를 찾는 과정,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가는 위대한 여정. 함부로 휘두른 대법원장의 직권, 절차도 내기도 무시해버린 대법원 때문에 침해받은 정당한 심판권, 사법부 스스로 망가뜨린 사법권, 희대 정치 개입을 저지른 대법관, 사법부의 권한으로 동조한 내란, 국민들이 납득 못할 잘못된 판단. 다음 순서는 촛불과 국회의 심판. 이 모든 것의 시발점은 비상계엄 선포, 수계를 따라 아래 것들이 내란의 동조, 대법원마저 가담해 내린 정치적 성공, 정의를 고의로 지연해 없어진 법원의 쓸모, 욕심쟁이 내란핑 따라잡는 느린 촛불핑, 서로를 마주보면 눈물이 찡. 하지만 이건 국민의 권리와 자유를 찾는 과정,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가는 위대한 여정. 함부로 휘두른 대법원장의 직권, 절차도 내기도 무시해버린 대법원 때문에 침해받은 정당한 심판권, 사법부 스스로 망가뜨린 사법권, 희대의 정치 개입을 저지른 대법관, 사법부의 권한으로 동조한 내란, 국민들이 납득 못할 잘못된 판단. 다음 순서는 촛불과 국회의 심판.
오늘이 5월 10일이니까 민주정부 들어설 때까지 며칠 남은 거죠? 23일입니까? 설마 조희대가 24일 남았어요. 조희대가 마지막이겠죠? 지성이면 감천인데 국민들이 이 정도 애를 쓰면 하느님도 감동하시겠죠? 하느님, 김문수에게 힘을 주세요. 어기야 니여차, 어기야 니여, 어기여차, 뱃놀이 가자.
여차 뒤여차 뒤여 차
잊지 말자, 용서를 말자, 사법내란 일으킨
의사 10적 10바비
조희대, 박영재, 신숙희, 권영주, 오석주, 서기환, 황상준, 노경필, 이수기, 마용주 거기에 지미연이라.
아니요 지연이
어기야 니여차, 어기야 니여, 어기여차, 뱃놀이 가자.
여차 뒤여차 뒤여 차
윤석열아 감옥 간다고 서러워 마라.
혼자 보내진 않을게.
유한주, 박성기, 심우정, 지귀연, 안성기, 조희대, 법비들 모두 감방동지 만들어주마.
친구 말야 죽겠네.
어기야
여차 뒤여차.
어기야 디어 어기야 뱃놀이 가자 한다.
뛰어 차.
윤석열이가 총칼을 들고 대만다니 춤을 추지.
떼기와 춤을
도요토미 히데요시 육법전서 들고 벌거숭이 막춤을 춘다.
희대의 망국의 춤을
어기야 디어
어여차 뛰어차 뛰어 차.
어기야 디어 어기야 뱃놀이 가자 한다.
옳거니 잘 되었다. Thank you very much. 억수로 고맙구나.
오히려 좋아.
울고픈 대빵 때려줘서 내 놈들 덕에 사법개혁 하는구나.
이참에 싹 다 바꾸자.
어기야 디어
어여차 뛰어차 뛰어 차.
어기야 디어 어기야 뱃놀이 가자 한다.
김건희 여사님 수고롭고 힘들게 새 집을 찾지 마소.
국립호텔 마련해
여사님 갈 집이 교도소, 구치소, 감호소, 교육대 전국의 천지 빛깔이.
세금으로 해줄게.
어기야 디어
어여차 뛰어차 뛰어 차.
어기야 어기야 뱃놀이 가자 한다.
보리밥을 먹고 개를 끌고 나와 산책쇼를 하는 놈아.
여기가 어디라고?
보리밥은 많이 먹었으니 콩밥을 먹어보자.
세금도 아깝다고. 어여차 뛰어차 뛰어 차.
어기야 뱃놀이 가자 한다.
조희대와 법비들로 인하여서 병이 든 대한민국 인삼복용이 소용이 없고 탄핵이 약이란다.
두통에는 개보린 커피엔 민주시민.
어기야 디어
어여차 뛰어차 뛰어 차.
어기야 디어 어기야 뱃놀이 가자 한다.
가자 가자 어서 가자 깜빵에 가자.
콩밥 먹으러 가자.
민주주의 국민주권 훔치려 한번 깜빵에 가자.
친구 만나 좋겠네.
어기야 디어
여차 뛰어차 뛰어 차.
어기야 디어 어기야 뱃놀이 가자 한다.
공포영화 주인공은 총을 들어 좀비들을 물리치고
탕 후루후루
대한민국 주권자는 응원봉 들어 법비들을 물리친다.
같이 만난 세계로.
어기야 디어
어여차 뛰어차 뛰어 차.
어기야 디어 어기야 뱃놀이 가자 한다.
조희대와 법비놈들 제 아무리 발언을 하여도 행동하는 양심 깨어있는 시민은 이놈들은 못 당하리라.
하는 데까지 해봐라. 갈 때까지 가보자. 어디야 뛰어차
강원도 아리랑으로 넘어갑니다. 아리랑 고개다가 가마소를 지고 보이네랑 법비놈들 오기만 오매불만 기다린다.
국민 후퇴할 거니? 사이좋게 할 거니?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
지켜야지 우리가.
아리아리
정의로운 나라를
까불지 마라, 따대지 마라. 사법부의 법비놈들 민주대한의 국민들이 용서치 않으리라.
열심히 공부한 거니? 있겠지. 지켜야지, 지켜야지 우리가. 정의로운 나라를
토요토미 히데요시 이순신을 만나 북망산을 들어가고 토요토미 히데요시 민주시민 만나 요단강을 건너간다.
오겐키 데스까 해줄게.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
지켜야지 우리가.
아리아리
정의로운 나라를
윤석열과 법비들이 제 아무리 나라를 망쳐놓아도 민주시민이 하나 되어 대한민국 구해낸다.
아무리 바람결해도 다시 만나 세계로. 지켜야지 우리가. 정의로운 나라를
총칼 쿠데타 일으킨 놈은 사형이 안성맞춤.
질 줄 알았지.
사법 쿠데타 일으킨 놈은 철퇴가 제격이라.
준비해야지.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
지켜야지 우리가.
아리아리
정의로운 나라를
우물물 흐리는 미꾸라지는 그물로 잡아내고
잡는 그물로
나라를 망치는 법꾸라지는 탄핵으로 끝장내자.
그물 대신 촛불로 지켜야지 우리가. 정의로운 나라를
유진 스님 이디의 불경 극락도락이요.
망가뜨린 법리
법비놈들 나락 몰락 날벼락 불벼락 산벼락이 국민의 낙이라.
불지옥이 진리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
지켜야지 우리가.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정의로운 나라를
도둑이야 고위대와 법비들 민주주의 훔쳐간다.
나라 돈이 엉망
보활하고 뻔뻔한 국민주권 도둑놈 몽둥이로 때려잡자.
국민만이 희망
스리스리 아라리
지켜야지 우리가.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정의로운 나라를
윤석열이를 몰아내니 엄한 것이 튀어나왔다.
여울과 법의 허리를
좀비 같은 법비놈 없애버리고 민주세상 만들어보자.
촛불로 법비 숨통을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
지켜야지 우리가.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정의로운 나라를
만세 만세 촛불시민 만만세.
대한민국 만세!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길이 보존하세!
스리스리 아라리
지켜야지 우리가.
아리아리 고개로
자진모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정의로운 나라를
어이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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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디야 김건희는 머리가 좋아 구약성경 다 외우고 윤석열은 간이 좋아 폭탄주를 물 먹듯 하고 원희룡이는 권세 좋아 고속도로 비어버리고 심우정이는 재주 좋아 아들 딸로 돈 벌어오고 지귀연이는 배짱 좋아 내란범을 풀어버리고 어야디야.
어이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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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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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법비들은 눈이 좋아 6만 쪽을 이틀에 보고 국민들은 힘이 좋아 내란범들 박살낸다.
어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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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디야.
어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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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하제일 유시민이요 태산북두 최강욱이라 전무후무 정청래요 선견지명 김민석의 선봉대장 김용민이요 임전무퇴 장경태라 단도직입 양문석의 태도남마 박주민의 여중호걸 추미애요 전다르크 전현이라 호연지기 서영교요 오부호자 김용만이라 모위무사 박균택의 일도양단 강부남이라 현아지변 강유정의 견위수명 안기령이라 위풍당당 박찬대요 자신만만 부승찬이라 일기당청 김병주요 종횡무진 박선원의 외유대강 백이상의 미국건치 김병기라 정문일치 노종면이요 인자무적 김승원이라 일편단심 최민이요 노마지지 박지원이라 살신성인 조국이요 남중기추 박은정이라 돈줄 내고 지지하고 응원하고 사랑하자.
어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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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디야.
어기야 어기야 어기야. 6월 3일 민주정부 세워놓고 촛불 시민 함께 뱃놀이 가자. 정의가 반드시 이깁니다. 힘내십시오.